되겠죠. 독소도 쌓이지 않고, 그다음 눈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제일 중요한 림프라고 있어요.
11월 14일 목요일 한국경제신문 읽겠습니다.
백혈구 중에서 그 림프가 일을 완벽하게 못하게 돼요.
일면 초강력 트럼프 스톰, 코스피 초토화.
림프라는 백혈구 조직이가 우리 몸에 암세포는 늘 생깁니다.
지금 다 올랐는데 우리나라 주식 완전 어제도 250 이하.
생겨서 세포를 몸에 할 때 림프구가 생긴 암세포를 잡아먹습니다.
오늘도 조금 오르긴 했지만 오른 것도 아니에요.
깨끗이 청소해야 되거든요. 물을 통통해지고 하면요, 혈압력이 떨어지고 혈액순환 자체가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 면역이 떨어지잖아요.
지금 외인들이 계속 다 빼고 있죠. 제 주식도 한국 주식은 폭망입니다. 폭망.
그 암세포들 다 깨끗이 청소를 못합니다.
삼성전자가 4만원대로 내려갔고 어제는 SK 하이닉스도 많이 빠졌죠.
그 싸우게 돼요. 한 개, 두 개, 일주일이면 그렇게 싸우게 되면 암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심혈관계 질환, 그다음 뇌질환 이런 거 기본적으로 오게 돼 있어요.
코스피 지수 1년 만에 최저, 시총 2,000조 밑돌아.
그렇게 되면 우리 혈액 속에 당이 많이 돌아다니게 돼 있어요.
미국 우선주의의 수출 직격탄.
그렇게 되면 고혈압 오는 거고 당연히 당뇨병도 따라 오는 거예요.
지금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넘었는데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통통해지면 움직이기 힘들어지잖아요. 엉덩이가 자꾸 더 떨어지죠.
이게 지금 수출하는 사람들한테는 제일 힘든 거죠.
나이가 드시면 2초 정도 근육량이 감소해요. 근육이 틀어지는 거는 능력도 너무 50% 떨어져요.
관세 환율 전쟁 벌써 불붙었다.
그런 현상이 되면 그래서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 운동 잘해도 근육 잘 안 나온다고 얘기하세요.
예금자 보호 한도 5천만 원에서 1억 상향. 5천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 그냥 운동뿐만 아니라 근육 운동도 자주 해주셔야 돼요.
5천이 없는데 1억 올려봤자 뭐 보호받을 게 없습니다. 저는.
그런 것도 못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제일 안 좋으신 겁니다.
올해 제일 큰 이슈는 누구겠습니까?
저는 환자분들이 오시거나 제가 한 8개월 정도 봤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트럼프도 아니고 일론 머스크입니다.
저는 굉장히 건강해 보였어요.
일론 머스크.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굉장히 드셔야 되고 지방과 단백질 이런 거 움직이셔야 돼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 신설, 관료주의 개혁 나설 듯. 야, 부서명을 도지로 만들었대요.
밥을 전혀 안 먹어요. 전혀 안 먹으셔도 안 돼요. 만약에 massive하게 살을 빼시고 싶으시다, 그럼 3일 섭취하는 것도 괜찮아요.
난 도지 멍멍이들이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가르쳐드리는 식단 가르쳐드릴게요.
그죠?
아침은 끝나면 샐러드 먹만 먹었어요.
도지가 멍멍 뛰니까 이제 시바이누도 멍멍 뛰더라고요.
저녁에 아침이니까 있거든요. 진찰실에서 진료하는 거 다 느끼는 아침을 자꾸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이제 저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라고 하는 수장이 됐다는데 필요 없는 거 다 쳐내겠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예전에 그렇게 다 먹었어요. 내가 아침에 음식을 살짝만 식사하시면 아침 꼭 안 드셔도 됩니다.
머스크 필요 없는 기관이 많아.
아시겠죠? 보니까 아침도 하루 사람을 꼭 세 끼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합니다.
428개 연방기관 중에서 99개면 충분하다.
내가 하루 5개 먹어서 지금 저녁에 먹었다면 이러니까 그렇게 안 드셔도 됩니다.
정부 효율 안 하면 미국 파산한다. 그 말은 맞는 것 같아요. 미국도 지금 빚이 어마어마하게 있더라고요.
저한테 샐러드 먹었어요.
저도 들었는데 얼마인지는 까먹었습니다.
아침에 물 먹고 점심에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오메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리죠.
트럼프 당선 수에 도지코인, 포드 시총 돌파, 비트코인에 이어 밈코인까지 불장.
오메가3하고 오메가6 균형 때문에 그런데 오메가3와 오메가6의 균형이 실패하고 이런 문제 안 되고요.
근데 지금 며칠 전에 많이 오르고 어제부터 조금 조정이라고 해야 되나?
EPA하게 되면 이거는 활성화돼요.
조금 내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30분 샐러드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뭐 기다리면 됩니다. 4년 기다렸는데 뭐 까짓 거 6개월 기다리는 거야 뭐.
사실은 점심때는 굴하고 반찬 하나 먹어요.
지금 제일 큰 거 삼성전자.
그러면 미역국, 멸치볶음, 김 이런 것도 미역국, 된장찌개, 김치, 이런 거 밤에 저녁 안 하고 가끔씩 그냥 세 개에서 5개 아침에 그렇게 점심을 먹어도 저녁에는 주로 고기나 생선을 먹어요.
그 코로나 때 9만원대 10만전자 간다고 사신 분 엄청 많을 거예요. 특히 주식 안 하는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사거든요. 근데 지금 4만전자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삼겹살 아니면 보쌈, 덮밥, 뭐 야채하고 반찬 아니면 오늘 생선살 생선 많이 먹어요.
근데 앞으로도 올라갈 만한 이제 이슈가 없으니까 그게 문제죠.
오늘도 일단은 요새는 있잖아요. 대게가 좀 되게 고기 한 마리 먹고 반찬 만들고 포크는 먹었습니다.
유럽, 중국, 트럼프의 맞불, 보복 관세 리스트 뽑고 광물 수출 통제 예고.
무 그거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리고 먹어요. 제가 해보니까 저번 주에 말랐지만 이렇게 뱃살이 이렇게 돼요. 껍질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무 그걸로 하다가 한 3분의 1 정도 썰고 준 적이 있었어요.
트럼프는 중국 상품에 60% 관세를 부과하고 EU는 미국, 중국 무역에선 유럽도 제외도 아니다.
우리 둘째가 식탁에 이렇게 귤을 놔두고 갔어요. 그래갖고 이 녀석 이거 안 먹어봤다.
이민자와 마약 계속 보내면 멕시코산 제품에 25% 관세 즉시 부과하겠다.
아빠 이거 맛없어서 못 먹겠어요. 귤 이랬는데 제가 그러면서 못 먹잖아요. 본래 먹어봤어요.
미국이 지금 마약 때문에 정말 심각하거든요.
너무 달아요. 엄마는 못 살겠는 달아요. 하고 일단 한 달쯤 있다가 우리 큰 놈이 남겨놓은 콜라 먹어봤어요.
트럼프 석유 가스 생산 늘려 한국에 수출하길 원할 것이다.
4분의 1 정도 남기고 콜라 이렇게 마셨더니 우리 큰째 콜라 되게 단 줄 모르잖아요. 심하게 남겨요. 토할 뻔했어요. 너무 심하게 달아요. 역할이 우리는 당뇨 중독돼요.
연금개혁 2년간 방치한 국회, 미래세대 누적 부채 75조 더 쌓였다.
아시죠? 콜라 한 병에 4분의 1 정도 설탕이 들어가면 마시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저는 빠진 사람 별로 없잖아요.
아, 답답한 뉴스다.
원래 마시는 좀 한 3kg 정도 싫으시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거 말고 그냥 마음만 도전하시겠다, 몸만 안 좋은데 하시겠다 싶으시면 저 간단하게 드시면 돼요.
LTE 요금 낮춰라. 통신 3사 다시 압박한 정부. 이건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 끼는 밥하고 반찬만 드세요.
내릴 수 있을까? 올해 3만원대 5G 요금제 신설 뒤 LTE 요금 상대적으로 비싸죠.
야채를 고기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더 좋으시면 자기한테 맞는 곡식을 찾으셔서 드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다 5G 요금제 쓰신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쌀밥이기 때문에 쌀이잖아요.
핸드폰이 딱 5G인데.
이런 거 모르시잖아요. 밥 찌개 끓이고 생선 굽고 고기 굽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SK실트론 미국 정부에서 7,600억 반도체 지원받는다.
그렇게 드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밥하고 특별히 김치는 김치 나물하고만 드세요.
받는 것도 있네.
한 끼를 그렇게 드시고 반찬 어떻게 드시면 되냐고요?
중국 BYD 2천만원대 전기차 내년 초 한국에 상륙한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듯이 고기하고 야채하고 밑반찬만 드시면 돼요. 섞어서 드시지 마세요. 그것만 하시고 다 자르세요.
지금도 실생활에 마트에서 쓰는 차, 우리나라 그 뭐지?
우리는 아무것도 안 드시잖아요. 생선 이런 단백질, 탄수화물, 단백질, 다 먹잖아요.
그 조그만한 차 단종 기아에서 나온 거 단종되고 지금 돌아다니는 거 다 중국산이거든요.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하루에 제가 설탕이 중요한 거지 열심하고 그렇게 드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에요.
TSI 2차전지 믹싱 기술로 미국 공략한다.
이해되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든지 찌글찌글 하려면 이상하게 보시면 되죠.
췌장암 잡는 신개념 ADC 개발.
사람이 원래 그렇게 태어났죠. 호모사피엔스가 지금 사는 사람 몇만 년 전에 20만 년 전에 그럼 우리가 밥을 다 차려가지고 반찬 해가지고서 먹으면 과연 몇 년 정도 될까요?
압타머 사이언스 국내 임상 착수. 국내 임상 착수.
제가 한 20년 계산해서 5,000년 정도 살아야 되겠죠.
임상이 엄청 길어요. 돈도 많이 들고 1차, 2차, 3차까지.
그죠? 그럼 2.5% 정도면 5kg 되는 숫자 아니에요? 100에서 25%니까 2.5%면 5kg 되는 거죠.
AI로 항암제 약효 예측한다.
내가 만약에 산에 가다가 햇살 기다릴 때 다리가 이런 거 마세요.
아, 이젠 모든 게 AI가 다 합니다.
그냥 계란도 많이 먹어요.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음식 배달 제2의 전성기 올 거래 21조 사상 최대.
그죠? 소화도 더 좋아져요. 그렇게 드시면 살이 안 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게다가 열량이 안 볶음밥 이런 거 드시면 이상한 너무 먹는 거예요.
근데 나처럼 안 시켜 먹는 사람 있으면 다 망할 것 같아. 근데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어제 제 지인이 애기들이 오늘 수능 시험 치거든요.
커피도 안 마시잖아요. 그렇게 드시면 나중에는 하루 해보면 인생에서 몇 분 드시거든요.
제가 깜빡하고 얘기 못 샀는데 빠바에서 바로 배달하니까 바로 오더라고요.
그러면 단순하게 드세요. 많이 궁금하시면 사람들은 책 보세요.
그래서 사람돌이었습니다. 이 배달 때문에.
다이어트 물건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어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세요.
배달앱 상생협 오늘 수수료 인하 여부 결정.
단순하게 드시면 돼요. 제가 의사 생활을 30년 가까이 하면서 환자분들이 전혀 이제가 정상인들처럼 살지 않아서 오는 병들이 많아요.
수수료 너무 비싸요. 근데 대구보다 서울은 정말 비싸더라고요. 오, 교촌치킨이 대만 최대 쇼핑센터에 입점을 했다네요.
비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사람들처럼 신발 신고 다니는 병은 아니잖아.
교촌 맛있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알리 광군제 매출 절반.
무료 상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료 상담을 상관없잖아요.
알리 광군제 해도 저도 별로 살 거 없던데.
상담 좋은 학교 가지고 광고 했어요.
이제 알리 테무 저 다 사가지고.
가정을 드시면 그게
근데 그때 살 때는 쉬어가지고 싸다고 샀는 거 솔직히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 정도 빼고 다 쓰레기통으로 간 것 같아요.
요즘에 탄수화물 주 에너지원으로 채우는 많으세요. 지방 단백질을 채우는 분들이 많으세요. 두 가지가 많으세요.
이게 튼튼하지도 않고 내구성도 없고 그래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성분들은 탄수화물이랑 식단이 다 탄수화물.
근데 화장품은 좀 괜찮은 게 좀 꽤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는 쓰는 편이고
여기에 때문에 제일 많이 올려있는
나머지는 다 쓰레기통으로 아니면 나눔으로 했습니다.
콜레스테롤 굉장히 좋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빨리 드시고 나면 별로 안 좋아요.
아, 그 괜찮은 건 있어요. LED 그 전등인데 줄로 된 거, 그거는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미숫가루 드시잖아요. 미숫가루 드시지 말고 맛있는 음식이라 맛있는 거 마시고 맛있는 숟가락 한 숟갈 드셔도 돼요.
불붙은 달러 ETF, 개미는 환율 하락 베팅.
드셔도 되는데 대신에 지방을 참으시고 고기가 좋아하니까 탄수화물 이게 다 이런 다 단백질이잖아요.
아, 이제 환율 하락에 베팅하는구나. 다들 지금 뭐 완전히 다 도박을 하는 것 같은데.
아까 플레인 요구르트 먹는다 그랬잖아요.
최고가 찍은 넷플릭스 광고 요금제 이용자 급증.
플레인 요구르트 다 단백질이에요. 저지방 플레인 요구르트는 단백질이에요.
아, 넷플릭스는 끊을 수가 없어요.
비만 여성분들은
나 아무리 봐도 이것저것 해도 넷플릭스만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기본적으로 활동성이 너무 떨어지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밤에 너무 많이 드시면 설탕 들어간 음식 같은 거. 집에서 요리하는 거 조리사 이런 거 있잖아요.
넘기고 넘기고 이제 침 안 발라도 잘 넘긴다.
그런 거 피하시고요. 기본적으로 간식을 줄이는 게 그다음에 생크림 들어간 쿠키 이런 거 있잖아요.
한강변 고층 물 건너가나 시민의 발목 잡힌 광장도 재건축. 나는 광장동이 어딘지도 모른다.
아이스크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껍질이 없게.
내하고 상관이 없다.
그리고 요즘 여자분들 중에서도 음주하시는 분들 많으시대요. 잘 아시잖아요. 소주 반 병 밥 두 공기 먹는 거랑 똑같아요.
경북 미니 전기차. 아, 귀엽네.
음식의 간장 자주.
유럽 동남아 골목길 정조준.
남자분들은 대부분 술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좀 무섭긴 하더라. 이게 너무 미니라 가지고 이거 바뀌면은 쳐다보면 그냥 삥 날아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다음 제가 제일 중요하게 게 야식인 야식. 야식은 소화기관에 안 좋고요. 그다음에 복부운동도 제일 나쁜 버릇이 이거가 있어요.
솔표 상품권 분쟁 광동제약 2심도 이겼다.
운동 많이 하잖아요. 고깃집 가잖아요.
아, 그렇구나.
우리 여러분 회식한다고 술 먹지 마요. 무슨 회식?
의대 증원 첫 수능.
연말에 가서 삼겹살 실컷 먹잖아요. 보통 성인이고 2인분 3인분 먹잖아요.
의대 증원한다 해가지고 지금 N수생들이 오늘 엄청나게 많이 쳤다 하더라고요.
야채 먹었고 탄수화물 먹거든요. 배부르다 소주 먹죠. 맥주 먹죠. 탄수화물 먹고 먹잖아요.
시장 상인 화재보험 가입 쉬워진다?
콜라 먹잖아요. 먹고 그다음에 그 맛있는 소고기 먹잖아요.
화재보험사가 거부하면 협회가 책임.
효과 없잖아요. 아니면 어떻게 돼요?
저도 화재보험 가게에 들었거든요.
몸에 운동신경 다 먹잖아요.
내년에 10년 만기돼서 타는데 이게 좀 들어놓으면 마음이 편해요.
어떻게 없습니까? 건강에 아닙니다. 건강에 나와요.
요즘은 화재 한번 일으키면 제가 보상을 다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에 빨리 그게 중요한 걸 보세요.
트럼프 우후죽순 한국 집값 영향까지 분석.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배가 고픈 것도 고프지 않게 비만을 탈출하고 싶다.
별걸 다 하네.
쉽게 말해서 다이어트 하고 싶다 하면 단순하게 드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침 바르자. 오늘 처음 침 바른다.
단순하게 남자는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성분들이 배가 고프다 한번 터지면 되게 잘 안 그래서 몸이 안 좋아요.
침 바른다. 침 발랐더니 뭐 읽을 만한 뉴스가 없다.
그 분위기가 안 생기고 조기 축구도 하시고 배드민턴도 치시고 다이어트도 운동을 잘 안 해요.
글씨가 너무 많다. 끝.
그래서 여성분들이 심하고 원래 비만은 여성병이에요. 여자한테만 있는 질환이 있어요. 혹시 아세요? 변비는 남자한테 없습니다.
자, 조선일보.
근데 남자는 좀 보세요.
이 아저씨 아시죠?
남자한테 밀가루 영향이 있는데 원래 똑같은 거예요.
대문짝만하게 났습니다. 머스크. 안 보이나? 일론 머스크.
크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질환이죠.
이야, 참 대단한 놈이야.
과민성 대장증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남자가 변비를 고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좀 다 봤어.
그거는 한의학적인 개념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자는 땅하고 똑같거든요.
매경. 매경 현대차 내일 사장단 인사.
내부에서 남자가 여자는 자기가 찾아야지만 좋은 사람이에요.
재계는 트럼프 비상사태.
그래서 특히 그 고생을 하시는 거예요.
예금자 보호 한도 1억 원. 아까 읽은 거 그게 1등이네요.
그래서 변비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 있어요?
야, 소령 출신 40대 TV 앵커가 미국 국방장관에.
제가 있는 사람은 여자친구한테 맡겼는데 비만인 사람 있나요?
야, 특이하다.
그죠? 골랐어도 안 돼요. 그죠? 음식물 드시면 어떻게 돼요? 그냥 변비가 안 돼요.
얘들아, 오늘 시험 잘 쳐라.
충분히 뭐 그다음에 생겼어요.
오늘 수능 치는 날.
나무에 하늘에 하늘은 나무를 다 키우잖아요.
날씨가 갑자기 흐려지네요. 올해 1교시 국어는 좀 쉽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미용실은 어떻게 돼요?
내가 풀어봐야 알지.
생기려면 나무들이 이렇게 분비가 하잖아요.
풀어보겠습니다.
속된 말로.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빨리 읽었어요.
여성분도 여자분들의 복은 어떻게 된 거예요?
또 만나요.
다 키우잖아요. 보다듬어주고.